안녕하세요, Doki입니다. 오늘은 인물에서 가장 중요한 눈을 그려볼게요. 눈은 두말할 나위 없이 중요한데요. 저도 보통 굉장히 그림을 작게 줌아웃해서 그리다가 눈만큼은 어느 정도 줌인을 하고 그리는 편이거든요. 눈을 연습하는 거는 좀 웃기지만 언어 공부? 영어랑 좀 비슷한데요. 얼굴 전체를 영어라고 한다면 눈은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왜 그런지 이 그림을 그린 과정을 보면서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저는 보통 스케치는 러프하게 가져가는데요. 눈 같은 경우에는 좀 신경 써줘야 되기 때문에 러프한 스케치 위에 깔끔하게 다시 한번 스케치를 해줍니다. 여기서 잠깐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. 눈은 직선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어떻게 보면 흐르는 물 같은데요. 뭐 하물며 여기 눈 끝자락 만나는 부분도 굉장히 완만하게 만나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저만의 팁을 알려드리면 이 스케치선을 깨끗하게 딸 때는 여러분이 사용했던 연필 브러쉬를 하나 카피한 다음에 브러쉬 편집에 들어가셔서 이 streamline을 올려서 선을 따주세요. 이렇게 스케치는 대략적으로 마무리를 하고요. 스케치는 선을 주로 사용했다면 채색은 면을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요. 주의해서 채색해야 할 면은 후반부에 어느 정도 채색이 되면 그때 설명을 드리고요. 먼저 어, 밑바탕부터 깔아주세요. 밑바탕 먼저 깔아주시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니까요. 꼭 잊지 마시고요. 브러쉬는 크게 상관은 없는데요. 저는 리코룰 브러쉬를 사용했습니다. 제가 앞서 눈이 영어 공부랑 비슷하다고 했는데요. 그 첫 번째 이유는 영어 공부할 때도 단어만 따로 떼서 엄청 외우잖아요. 그런 것처럼 사람을 그린다고 하면 눈만 꼭 따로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 연습이나 이론 없이 보이는 대로 그리면 되지 뭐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 신기하게도 여러분이 아는 만큼 이제 보이는 게 그림이에요. 영어도 마찬가지잖아요. 본인이 아는 표현만 이제 들리는 것처럼. 그래도 보이는 대로 똑같이 그리면 돼 라고 말씀하신다면 사실 우리 눈은 그렇게 신뢰할 만한 감각기관은 아닙니다. 제가 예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 그림은 좀 유명한 명도에 관한 이제 착시 그림인데요. A하고 B하고 차이점은 A는 밝은색 체크 무늬로 둘러싸여져 있고요. B는 좀 어두운 체크 무늬에 둘러싸여져 있어요. 게다가 원통의 그림자까지 이제 내려오고 있네요. 여러분이 보시기에 A와 B 어느 게 더 어두워 보이세요? 당연히 A? 제가 A 색상을 컬러 픽해서 쭉 B까지 한번 이어볼게요. 어때요? 좀 극단적인 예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예를 보시면 눈으로 보고 느끼는 대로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론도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채색하던 눈으로 돌아갈게요.
눈이 영어 공부랑 비슷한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. 영어 공부에서 단어를 외울 때 그 쓰임새를 알기 위해서 문장을 통으로 외우기도 하잖아요. 눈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쪽 눈만 따로 연습하셔도 충분히 좋은 연습이 되지만 이왕 연습하시는 거 효과를 극대화시키면 좋잖아요. 지금 저처럼 다른 한쪽 눈을 포함한 양쪽 눈을 같이 그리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. 그렇게 하시면 양쪽 눈에 들어오는 빛의 차이, 양 눈의 미묘한 차이도 잡아내는 연습이 되는 건 뭐 물론이고요. 보통 오른손잡이는 오른쪽 눈을 그리기가 편하거든요. 그런데 왼쪽 눈을 그리시면 손과 이 팔의 그림 근육도 연습이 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차피 우리는 결국에 어, 양쪽 눈을 그려야 되잖아요. 그리고 중간중간 뒤집어 가면서 작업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저는 아예 퀵 메뉴를 설정해 뒀는데요. 퀵 메뉴 설정법은 저의 다른 영상에서 잘 설명해 뒀으니까 안 보셨으면 꼭 보시고요. 이건 눈에 관한 건 아닌데요. 또 한 가지 채색 팁을 드리면 여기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경계 있잖아요. 이 경계는 다른 부분보다도 훨씬 채도가 높게 표현이 됩니다. 저는 좀 과장해서 강조를 했는데요. 자, 그럼 눈이 어느 정도 형태를 갖췄기 때문에 여기서 잠깐 어, 채색할 때 주의하실 중요한 몇 가지를 좀 볼게요. 채색은 이제 평면의 스케치를 쓰리디로 만들어주는 과정이라고 했잖아요. 평면의 스케치는 주로 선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쓰리디는 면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단순한 이야기지만 어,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채색을 하실 때는 항상 면 단위로 생각해서 채색을 하셔야 되는데요. 그래서 이 눈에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면을 좀 살펴보면 여기 눈 밑에 여기 면 있잖아요. 여기에 이렇게 살짝 단차가 있기 때문에 보통 빛이 햇빛도 그렇고 조명도 위에서 이제 아래로 들어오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빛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면과 안구가 만나는 부분은 윤활제처럼 항상 촉촉해요. 그래서 부분 부분 빛나는 부분을 표현해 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눈 안쪽으로 가보면 여기도 굉장히 눈의 하이라이트죠. 연한 살색, 그리고 물기 때문에 촉촉하게 빛나는 부분도 표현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리고 눈 윗부분도 우리에게 이제 안 보일 뿐이지 아랫부분처럼 단차가 있어요. 그래서 안구 윗부분은 항상 그림자가 지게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항상 잊기 쉬운 사실, 눈의 안구는 구 모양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명암을 넣을 때 항상 그 사실을 잊지 않고 채색을 해줘야 돼요. 예를 들면 이런 그림자의 모양, 그리고 우리가 항상 구를 그릴 때 반사광 그려주잖아요.
여기도 안구 밑부분에 반사광 잊지 마시고요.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은 눈에 이제 이 안구의 흰자가 흰색인 경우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그래도 이 색이 흰색에 가까운 만큼 주변색 영향은 많이 받아요. 그래서 주변색에 따라서 채색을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쌍꺼풀을 그릴 때 쌍꺼풀이 접힌 부분에 이제 볼륨을 어, 적당히 표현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안 그러면 쌍꺼풀이 종이로 포갠 것처럼 이제 느낌이 나니까요. 볼륨을 표현하는 방법은 이런 뭐 두 색상이 있다고 하면 너무 극단적으로 가지 마시고 이 중간에 약간의 그라데이션을 넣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디테일인 눈썹은 항상 마지막에 넣어주시면 돼요. 눈썹 같은 경우는 레이어를 따로 해서 작업해 주는 것도 좋겠네요. 안 그러면 이제 수정할 때마다 눈 채색을 다시 해줘야 되니까요. 자, 그럼 저는 조금 더 채색을 해서 마무리 해볼게요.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까요? 오늘은 눈 채색법과 주의점을 같이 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